자, 고2 B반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상 틀린 거를 두 개 골라서 기호를 쓰는 건데요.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보면 B번에 지금 make가 들어갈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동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앞에서 이미 비동사로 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접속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분사 구문 처리, 즉 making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C번도 마찬가지로 feel 뒤에 우리 형용사가 온다는 걸 배웠었죠. 그래서 ly를 빼준다 라고 inadequate이라는 형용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번 영작하는 건데요. 보시면은 누군가가 불행을 만나기를 바라는 욕망이라고 해서 지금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는 욕망이라는 명사 덩어리예요. 그래서 desire라는 것을 써준 다음에 여기에 누군가가 불행을 만난다라는 마치 주어와 동사 간의 이 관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원래는 어떤 욕망이라고 해서 desire 다음에 to 부정사를 써서 이렇게 어떤 뭐뭐 하려는 욕망을 써주면 되지만 지금 내가 그런 욕망을 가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그 욕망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여기 for 목적격의 형태로 이 의미상의 주어라는 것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해 보면요. The desire for someone 의미상의 주어 나왔죠. 누군가가 불행을 만나기를 바라는 욕망이라고 해서 그 뒤에 to meet with misfortune을 쓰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A번은 이제 문맥상 해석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이게 글의 전반적인 내용이 비록 우리가 선진국과 그 다음에 개발도상국을 나눌 때 보통은 그 나라의 부 어떤 재력을 사용하긴 하지만 또한 개발이 어떤 경제 성장보다 더 많은 것이다. 즉 그 이상이 뭔가 개발이라는 것이다라고 해서 여기서 환경적인 그런 것들이 나오죠. 그래서 뭔가 더 있다라는 의미의 more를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B번 이제 영작하는 문제인데요. 영작 맞죠? 네, 영작하는 건데요. 여기서 맨 처음에 볼 때 우리가 이 글을 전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어딨죠? 여기 있죠? 네, 수업 시간에 했던 그런 지문으로 했고요. 여기서 <clears throat> 보시면은 that이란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그 뒤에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를 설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지문 내용 자체가 어떤 질문이 다루어져야 한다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question 어떤 질문인데요. 뭐에 대한 질문? 어떻게 그 경제 성장이 라고 해서 이제 그 뒤에 how라는 것으로 이제 접속사가 또 나와서 그 뒤에 또 주어 동사를 이어줘야 되는데요. 어떻게 경제 성장이 영향을 미치는지, 뭐에 대해서? 사람과 우리 지구에 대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라는 이 질문 자체가 이 안에 하나의 문장이 있고 그 뒤에 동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질문이 다뤄질 필요가 있다. 지금 이거 순서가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깜짝 놀랐죠. 이거를 그대로 배열하는 건가 싶어서 바꿨다면은 네, 바로 틀립니다. 그래서 이거 완전 함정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뒤에 보시면은 구조 자체가 어떤 질문, 이거에 대한 질문이라고 해서 여기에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준 다음에 이 질문이 다루어져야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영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는요. 괄호 C번을 마찬가지로 배열하는 건데요. 지금 여기 명사를 지금 세 번 여기 the까지 해서 맨 끝에 세 번 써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주어 자리인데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요. 어떤 맥락을 만들어야 할까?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뭔가 그 damage가 나타나기 전에 초기 단계에서 어떤 그 해로운 영향을 줄이려고 해야 된다라는 맥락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노력을 먼저 만들어. 그래서 such an effort라고 만들어 준 다음에 지금 보시면 an이 두 개죠. 그러니까 모음 앞에 붙어야 하는 an이 두 개인데요. 얘도 같이 만들어주면 되죠. Awareness. 그리고 나서 남은 것들을 이제 보면은 such an effort 하고 나서 need for 그 다음에 of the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그래서 뭐에 대한 인식인지 뒤에 of를 써준 다음에 of the need 어떤 필요성인데요. 뭐에 대해서 필요성이 있냐? For 이렇게 중간에 넣어주시면은 자, 어떤 인식이요? 그러한 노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어떤 인식이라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A번 바로 보시면요. 바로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유아들은 매우 쉽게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인식한다라고 해서 우리 바로 이걸 통해서 누가 뭐 한다 혹은 누가 뭐 하는 것은 바로 이걸 통해서다라고 해서 지금 정답에 보시면은 it that 강조 구문이 있어요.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 강조할 어구를 넣어준 다음에 유아들이 가장 쉽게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인지하는 것은 바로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B번은요. 저번 클리닉 테스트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find 뒤에 목적어가 뭐예요? 어떤 방식이죠, 방식. 그래서 그 방식이 유아들을 매료시켜야 하니까 정답은 ing가 나온다. 마지막으로 C번에 지금 보시면은 어떤 맥락인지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완전한 문장을 이어줄 때 that으로 해주면은 누가 뭐 한다는 이런 맥락을 제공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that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보시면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고 하는 거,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을 만들어 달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기 바로 정답 보시면은 the more certain 우리가 더 확신할수록 뭐에 대해서 무언가에 대해서 더 확신할수록 더 가능성이 커진다. 뭐에 대한 가능성이 더 커진다. We had of making the right choice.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더 커진다라고 해서 여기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대동사 문제인데요. 지금 be동사가 앞에 나왔으면은 Is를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앞에 나왔으면은 does를 고르는 건데 지금 no 때문에 헷갈릴 수 있지만 여기서 no를 받는 게 아니라 그 berry가 지난번과 같은 모양인가 혹은 같은 크기인가라고 해서 이 is가 여기로 와야 돼요. 그러니까 정답은 is가 되고요. 자, C번 마찬가지로 목적어 보어에서 우리 설명했던 거예요. keep이란 동사는 목적어가 어떻게 하는 것을 유지한다라고 해서 형용사를 써줘야 하기 때문에 정답은 safe가 옵니다. <clears throat> 자, A에서 어법상 알맞은 거 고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분사구문이니까 making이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보시면은 self report 데이터를 가지고 일하는 건데요. 지금 make up이 구성하다거든요. 근데 뒤에 지금 목적어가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making을 쓰려면 이거 능동형으로 쓰는 건데 지금 뭘 구성하는지가 목적어 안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목적어 없는 수동형의 made로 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배열하는 문제죠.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은 it이 가리킬 게 뭐 첫 번째로 없어서 얘를 가주어. 그 다음에 it is not possible 이라고 일단 가주어 다음에 여기 보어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to determine 이라고 써 주시면은 그 뒤에 또 어떤 걸 했는지 여기 that이라는 접속사를 넣어서 주어 동사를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that they 다음에 마지막 남은 동사 did를 넣어주면은 그들이 투표에서 투표 선거에서 투표를 했는지 자선단체한테 기부를 했는지, 이 대동사죠, 그쵸? 를 결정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이 did not이 여기 있네요. 이 맥락이 네, 가능한 거였죠. <laughs> 죄송해요. 이 무슨 맥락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subject들이요, 거짓말을 한 거죠. 한마디로 이 민감한 이슈에 대해서 질문 당했어요. 즉 너 선거에 투표했니? 라고 했을 때 뭔가 이 편향에 대해서 뭔가 전 더 했어요라고 얘기를 한 거죠. 지금 나 선거에서 투표했고요. 자선단체한테 기부했는데요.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를 알기는 쉽다라고 해서 지금 not이 여기 붙어 있네요. 이건 실수. 자, 그래서 A번 어법상 다시 알맞은 거 골라보면요. 이거는 이제 전치사 접속사 문제인데요. 이거 한번 냈던 것 같긴 해요. 이거 during 지금 the Second World War라고 해서 여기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 brought은 뭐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거 그냥 꾸며주는 PP다라고 해서 정답은 during 골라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B번에 영작하는 문제죠. 자, 그것이 유독해지는지는 이라고 해서 먼저 얘를 주어로 만들어 줄 건데 이걸 어떻게 만든다? 밑에 보시는 것처럼 whether it becomes toxic이라고 주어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동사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세요. 주어 동사부터 만들어 준다는 거. 그리고 each individual can decide라고 해서 각 개인이 결정할 수 있는 무언가다라고 해서 이렇게 영작 참고해서 서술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